안녕하세요. 성우 배한성입니다. 읽어주는 오행생식요법을 들으실 때는 오행생식요법 학회 OS 아카데미 KR 나의 유형 알아보기나 앱에서 오행생식요법 설명과 오행 생극화도를 보면서 들으시면 좀 더 쉽게 이해하시리라 생각됩니다. 오행생식요법과 오행생식의 시작은 황제내경을 바탕으로 오행생식요법을 체계화시킨 김춘식 선생과 현재 주식회사 오행생식 창업주인 한동섭 회장의 1980년대 두 번의 만남에서 시작됐습니다. 이때 오행생식요법을 전파시키기 위해 김춘식 선생은 교육을 담당했고, 주식회사 오행생식 한동섭 회장은 본인이 직접 생곡식으로 생식을 제조하여 3년간 체험한 후에 1989년 장생식품산업사를 창립, 세계 최초로 생식을 개발하여 공급하기 시작했고요. 1994년 주 오행생식으로 법인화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읽어주는 오행생식요법의 첫 시간으로 오행과 육기에 대하여 읽어드릴까 합니다. 참고로 읽어드리는 오행생식요법은 김춘식 선생이 저술한 도서출판 청홍의 오행생식요법의 내용을 요약한 것입니다. 오행이란 목기, 화기, 토기, 금기, 수기가 부단히 움직이는 것을 말합니다. 목기는 음전기와 양전기가 서로 균형을 이루는 상태로 마치 처녀 총각이 서로 잘 보이려 맞서는 상태와 같죠. 목기는 서로 잘 보이려고 명예를 존중하며 인자하고 부드럽고 따뜻해지고자 합니다. 이런 상태를 완이라고 하며 장부는 간과 담낭이 이에 속하죠. 화기는 화력의 불꽃을 내면서 산화하는 상태며 이는 처녀와 총각이 정열적으로 사랑의 아름답고 화려한 결혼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화기는 화려하고 아름다워서 폭발하고 산화합니다. 화기는 확 퍼져서 흩어지는 힘으로 산이라고 하며 장부로서는 심장과 소장이 이에 속합니다. 토기는 서로 결합하고 화합하는 상태를 뜻하죠. 남녀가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 가정을 이루는 이치입니다. 그러므로 화합하고 결합해 하나로 만드는 힘이죠. 이를 고라고 하며 위장과 비장이 이에 속합니다.
금기는 서로 잡아당기는 힘입니다. 남녀가 결혼한 뒤 가정을 형성해 가풍을 정하고 자녀 교육의 질서를 정하며 가장의 권위를 강화해 가문을 발전시키고 가업을 계승시키는 것과 같죠. 금기는 서로 잡아당김으로 팽팽하게 긴장시키는 힘입니다. 이렇게 쇠와 같이 딱딱하게 굳어버린 상태를 긴이라고 하며 폐장과 대장이 이에 속합니다. 수기는 서로 밀어내는 힘이죠. 결혼해 자식을 양육하고 성례시킨 뒤 분가에 독립해서 살도록 하는 것과 같습니다. 수기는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게 하는 힘으로 연이라고 하며 신장과 방광이 이에 속합니다. 자, 이 다섯 가지 기운이 상생, 상극하며 서로 균형을 맞춰 상화를 이룹니다. 상생은 나무는 불이 잘 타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를 목생화라 할 수 있고, 불이 타서 재는 흙을 만드니 화생토라 합니다. 흙 속에서 돌이나 쇠를 찾을 수 있어 토생금이고, 바위가 물을 머금고 있으니 금생수라 할 수 있는 것이며, 물은 나무를 키워주는 역할을 하니 수생목이라 합니다. 이렇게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이렇게 계속 상생을 하는 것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상극이라 하여 쇠로 나무를 자르니 금극목이라 하고, 나무는 흙의 영양분을 빼앗아 나무가 자라며 흙을 황폐화시키니 이를 목극토라 합니다. 흙으로 제방을 쌓아 물을 막으니 토극수라 하며, 물은 불을 끄니 수극화라 합니다. 불은 쇠를 녹일 수 있어 화극금이라고 하죠. 상극은 쇠가 나무를 자르는 해를 주는 것을 말하고, 물이 불을 꺼버리는 것도 마찬가지죠. 이 상극에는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이 있습니다. 육기는 목, 화, 토, 금, 수, 오행의 상화, 즉 생명력을 포함시킨 것을 말합니다. 상화의 장부는 무형의 심포장과 삼첩으로 존재는 하나 보이지는 않죠. 느낌, 감정, 정신, 죽었다 살았다 하는 생명력 등 분명히 있기는 하되 보이지 않습니다.
신진대사 기능이나 저항력, 초능력, 느낌, 감정 등이 모두 이에 속하죠. 상화는 생명체의 모든 부분에 작용하며 상생, 상극, 상화할 때는 반드시 작용합니다. 우주에 음양오행이 있는 것처럼 인체도 음양오행 육기가 있으며 또 그것이 생명현상의 근본 원리이므로 병을 치료할 때는 반드시 음양오행 육기의 원리에 의해서 진단하고 치료해야 할 것입니다. 오행생식요법이란 자연의 원리를 통해 원래의 체질과 현재의 체질을 분류하고 그에 맞는 식사, 운동, 호흡법 등 생활 전반의 변화와 응용, 실천을 하는 학문이자 생활 방식이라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